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거 원장님이 안 계신 날이니까 의료인이지만 이제 의사는 아닌 우리 검안 팀장님, 네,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가끔 나왔었죠.
네.
우리 그 와이프 분께서 신상이 이렇게 노출돼도 상관없다고 하시나요?
네.
네, 모르겠습니다. 네, 전혀 합의되지 않은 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일단 우리 병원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얼굴 간판이죠.
네.
네, 이제 검안사 선생님도 사실 의료인이잖아요.
네.
그 의료인이고 우리가 또 예전에 얘기를 했었지만 군복무를 하셨잖아요.
네.
군대 가고 싶으셔서 가셨나요?
아니죠, 당연히.
그건 아니죠. 근데 이제 군대를 뭐 저도 가기 싫었죠. 군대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딨어.
그쵸.
군인, 직업군인 빼고야 뭐 가고 싶어서 간 사람은 없겠지만, 근데 군대를 가는 게 벌 받는 건가요?
그건 아니죠.
저 군대를 가는 게 벌 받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린 남자고 뭐 병역의 의무?
네. 그쵸. 의무가 있죠.
근데 이제 그것도 나라가 정한 거잖아요. 그게 국민투표를 해서 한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국민투표를 통해서 뽑혀진 지도자가 정했겠죠?
네.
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고.
네.
제가 재밌는 걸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<laughs> 초강수를 띄었다. 미복귀 전공의 군대를 가야 한다. 저는 군대에 대한 추억이 사실 되게 좋거든요.
네.
저는 이제 그 지휘관도 엄청 그 지혜로운 분을 만나서 진짜 병사들한테 뿐만 아니라 간부들한테도 제가 생각했던, 제가 대중매체를 통해서 봤던 군대가 아닌, 물론 답답한 면은 있지만 그래도 꽤나 합리적인 집단이었어요. 저는 이제 복무를 3년 반을 했으니까 <laughs> 아니, 원래 그 의사들은 3년 반을 해요. 근데 이제 여기에서 군대를 가야 된다. 마치 초강수, 뭐 너네가 이제 무슨 징벌적으로 군대를 가야, 원래 그런 거잖아. 이게 뭐 특례가 아니잖아요. 아니 뭐 군 면제를 해주면야 그런 거는 특혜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어차피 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.
그쵸.
그리고 이제 여기 나왔다시피 원래 군의관은 700, 800명 들어가요.
네.
저 때도 동기가 한 700, 800명 정도였어요. 이제 남자만 가니까 일단은 그러면 이제 2000, 여기 한 이제 3배수를 또 이제 받아야 되는 거야.
그쵸. 네.
그럼 군대는 뭐 까라면 시키면 해야 되는 집단이니까 뭐 어떻게 저렇게 만들겠지. 여기도 이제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.
그쵸.
갑자기 없던 거 차출해서 막 하고, 그럼 군대에서 훈련은 뭐 그냥 대충 하나? 군대에서도 훈련 이거 시킬 거 다 시키고 이제 하나의 군의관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런 것도 너무 우습게 생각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 사격 훈련하고 막 이제 뺑뺑이 돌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물론 하기 싫은 것들이지만, 근데 그런 거 하나하나를 너무 이거 그냥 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세태니까.
군대도 우습게 보는 거고 의료도 우습게 보는 거고, 군대를 갔어야 말이지. 이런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군대를 갔어야 말이지.
여기 댓글 보면은 그러면 여자 원장님들은 어떻게 할 거냐.
네.
그러니까 저런 이제 갈라치기를 또 하는 거죠.
네. 아니, 여자 선생님들만의 고충이 다 있어요. 너무 웃기다. 아, 여자 선생님 또 갈라치기를 하는구나.
그쵸, 갈라치기가 되는 거죠.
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물론 나무 위키에 나온 건데, 나라 장관이죠? 생애를 살펴볼게요. 아니, 군대가 옛날에는 뭐 안 가는 게 뭐 패시브였나 봐요. 군대 안 가고 무슨 방위. 자, 이게 이 사람들이 군대를 가는 게 징벌적, 군대를 가는 것이 이제 징벌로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, 본인들은 군대를 안 갔거든.
네.
이게 징벌인 거야. 행시 합격 후 육군에서 방위로 입대해서 소총수로 복무하긴 했어.
네.
기특해. 그래도 한 게 어디야. 그죠? 이런 사람들이 만든 정책. 67년도생 서울대식이나 나와갖고 방위. 그러면서 의사들한테는 뭐 아까 뭐라 그랬지? 무슨 특단의 조치? 뭐?
초강수 해요.
초강수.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군대를 어떤 징벌로 생각할 정도로 우리나라 군대를 되게 신성한 조직이잖아요.
네.
그거를 마치 무슨 유배 보내는 것 같이 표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안타깝고, 다 때려친다잖아요, 군대들도.
네.
군대도 그러면은 업무 복귀 명령해야 되겠네. 왜 때려쳐? 니들 업무 복귀 명령한다. 진짜 재밌는 나라 같아요. 군대에서 사직하는 사람들은 가만 내비두고 국민의 건강 안전을 위협한 의사들에게는 업무 복귀 명령을 내리고. 혼란스러워요. 나라의 경계가 철책이 무너지는 건 상관없고, 아니 왜 자꾸 명령질이야. 그러니까 이게 실력 행사하는 거예요. 국가 권력이라는 권력기관들이 야 너네 까불지 마, 우리가 까라면 니네 다 까야 돼, 이거를 지금 자꾸 주입하는 거예요. 이게 영화 같지 않아요?
<laughs> 영화를 너무 잘 만들어놨어요.
예.